올바른 식사 예절로 목숨을 구한 빨간 모자 이야기. 옛날 옛날 항상 빨간 모자를 쓰고 다녀서 빨간 모자라고 불리는 소녀가 살고 있었어요. 어느 날 빨간 모자는 몸이 아픈 할머니를 위해 맛있는 음식을 가져다 드리러 길을 나섰어요. 이웃집 나무꾼 아저씨가 기나긴 숲길을 지나는 빨간 모자에게 인사를 해주시네요.
조심히 다녀오려무나.
네, 다녀오겠습니다.
때마침 배가 무척 고픈 늑대가 이 모습을 바라보았지만 근처에 나무꾼이 있어서 빨간 모자를 바로 잡아먹진 못했어요. 얼마 후 한 가지 꾀를 낸 늑대는 빨간 모자에게 다가가 상냥한 목소리로 질문을 했어요.
작고 귀여운 소녀야, 어디를 가고 있니?
숲 너머 집에 살고 계시는 할머니께 음식을 가져다 드리러 가고 있어요.
빨간 모자의 말을 들은 늑대는 지름길을 이용하여 할머니 집에 먼저 도착하였어요.
배가 너무 고프니 할머니를 먼저 잡아먹어야겠군.
아이고, 사람 살려! 시간이 흘러 빨간 모자가 할머니 집에 무사히 도착하자 할머니의 옷을 입은 늑대가 반가운 척 맞이하였어요.
할머니, 빨간 모자가 왔어요.
그래, 오느라 고생이 많았구나.
할머니를 위해 맛있는 음식을 잔뜩 가져왔어요.
아주 맛있겠는걸. 어서 같이 먹자꾸나.
평소처럼 밥을 서서 먹고 손으로 먹고 개걸스럽게 먹기 시작한 늑대. 빨간 모자는 이상하다고 생각했어요.
어? 우리 할머니는 식사 예절이 중요하다고 항상 말씀하셨는데.
식사해야지. 그게 뭐니?
빨간 모자는 할머니가 알려주시던 식사 예절을 생각했어요. 밖에서 놀다 왔거나 밥을 먹기 전에는 항상 손을 씻어야 한단다. 손을 올바르게 씻기만 해도 식중독, 폐렴과 같은 위험한 병을 예방할 수 있거든. 그리고 입안에 음식이 있을 땐 얘기를 하면 안 되고 이야기는 작은 소리로 나누려무나. 그래야 함께 있는 사람에게 불쾌감을 주지 않고 즐겁게 식사할 수 있어요. 식사할 때는 바른 자세로 앉아서 적절한 속도로 먹어야 소화가 잘 돼요. 음식을 서서 먹거나 허겁지겁 먹으면 배가 아플 수 있단다. 아참, 우리나라는 전통적으로 수저를 사용하는 식사 문화가 있으니 올바른 젓가락 사용 예절을 익혀두렴. 먼저 젓가락 하나를 엄지와 네 번째 손가락에 닿게 잡고 그 다음 다른 젓가락을 검지와 중지 사이에 끼운 후 엄지손가락으로 눌러서 잡으려무나. 마지막으로 검지와 중지를 움직여 젓가락을 벌리고 오므리면 된단다.
우리 할머니는 서서 드시지도 않고 입안에 음식을 넣은 채 말씀도 안 하시고 손으로 집어 드시지도 않는데 당신은 할머니가 아니라 늑대죠? 살려주세요! 여기 늑대가 있어요!
때마침 근처를 지나던 나무꾼 아저씨가 달려와 몽둥이로 늑대를 흠씬 혼내줬어요. 다행히 늑대 뱃속에 있던 할머니도 무사히 밖으로 나올 수 있었어요. 늑대를 쫓아낸 빨간 모자와 할머니는 올바른 식사 예절을 지키며 함께 행복한 식사를 하였답니다.